네, 무더위라는 말이 정말 실감나는 요즘입니다. 가만히 있어도 막 땀이 나다 보니까요, 건물 안에서 에어컨 온도를 낮게 하고 생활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럴 때 냉방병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이 냉방병은요, 감기와 다르게 열이 나지 않습니다. 쉽게 피로하고 피곤하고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예. 그리고 심하면 소화도 잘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냉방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요, 실내외 온도차를 5도 이내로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실내 온도를 한 25도 정도로 유지하는 것이 좋다고 하니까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중에서 가장 핫한 부동산은 역시 상가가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이 상가 부동산 하면은 입지부터 여러 가지 조사해야 될 게 굉장히 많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전반적으로 도와주는 상가 부동산 전문가가 등장을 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일을 하는 직업일까요? 지금 만나러 가시죠.
정부의 부동산 대출 규제와 초저금리 시대에 접어들면서 상가 부동산의 인기가 날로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그 어떤 분야보다 높은 전문 지식을 요하는 이 상가 부동산 시장을 더욱 활성화시키고자 전문가를 양성하는 곳이 있어 화제다. 상가 부동산의 전반적인 것을 알려줄 그곳으로 함께 떠나보자. 수익형 부동산 정보통 상가 분석 전문가. 지난해 7월 한국직업능력개발원의 상가 분양, 상가 투자, 점포개발 등 창업자를 위한 상권 입지 분석을 전문적으로 하는 상가 분석사와 상권 입지 분석 전문가가 민간 자격으로 등록되며 화제를 모았는데, 이러한 민간 자격증 시험을 시행하며 상가 분석 전문가 양성에 힘쓰고 있는 곳이 있어 비즈정보쇼 제작진이 직접 찾아가 봤다.
상가분석사는 부동산 중에서 상가 분야를 특화해서 상권 입지 분석, 상가 분양 대행, 그리고 컨설팅, 상가 용도 변경, 그리고 다양한 공간에서 상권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에 따른 상가 MD를 새롭게 전문적으로 구성할 수 있는 전문가를 말합니다. 그래서 지난해 7월 한국직업능력개발원의 상가분석사와 상권 입지 분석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민간 자격증으로 등록된 자격증입니다.
상권 입지 분석부터 투자 컨설팅까지 다방면으로 능통해야 하는 상가 분석 전문가는 부동산 시장이 상가 부동산에 투자하는 시대로 변화할 것이라는 전망 속에 미래 유망 직종으로도 손꼽히고 있는데, 그것을 증명이라도 하듯 상가 분석사 과정 강의에 많은 수강생들이 참여하고 있었다.
상가 분양과 관련된 법률하고요. 그리고 상가 투자와 관련된 여러 가지 방법, 그리고 점포를 개발하는 방법, 그리고 창업자와 상가 투자자를 위해서 상권 입지 분석을 전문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가 분석사는 상가 부동산의 전반적인 사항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전문가인 만큼 기초 지식과 함께 실무 능력이 갖춰져야 한다. 이곳에서는 성공적인 상가 투자 노하우까지 전해줘 수강생들의 집중도도 높다.
저도 현장에서 한 30년 상가 전문으로 일을 했는데 교수님의 강의를 들으니까 이론과 실무를 함께 깊이 있게 가르쳐 주시니까 실무에도 많은 도움이 되고요. 아주 좋습니다.
현재 상가 부동산과 관련하여 전문적으로 수업을 하는 곳은 한 대학교의 지식교육원 단 한 곳뿐. 강의에서는 상권을 이용하는 사람들의 행동 패턴까지 알려줘 실제 상황에 접목할 수 있다.
일단 상가분석사 자격증을 취득하셔서 기본적으로 상권에 대한 이해도가 바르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죠. 고객을 응대할 때도 상권이나 해당 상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기 때문에 고객에 대한 신뢰도가 매우 높아졌어요. 결과적으로 저희 중개법인의 매출액 증가에 가장 큰 효과가 있습니다.
현재는 저희가 민간 자격증으로 되어 있는데요. 추후 사단법인 설립을 추진하고 있고요. 사단법인 설립이 된 후에는 국가가 인증하는 민간 공인 자격증으로 전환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가 투자 분석을 통하여 성공의 길로 가는 법은 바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아닐까? 상가 분석사가 되는 방법, 지금 스튜디오에서 공개한다.
네, 잘 봤습니다. 상가 부동산 전문가가 되려면 정말 알아야 될 것도 많고 또 조심해야 될 것도 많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자세한 얘기 들어보기 위해서 전문가 선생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영상을 통해서 이 상가 분석사라는 자격증이 있다는 거 처음 알았는데요. 이 자격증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예, 저희 그 상가분석사 자격증은요, 우리나라에서 많은 분들이 그 점포를 창업하시거나 상가를 투자하시는 분들이 실패도 많고요. 그리고 또 공인중개사분들도 중개사고들이 많이 나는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더 체계적으로 교육 시스템을 만들어서 상가 전문가를 양성하는 교육기관으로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그 민간 자격으로 한국직업능력개발원에 등록되어 있는 민간 자격증입니다.
그렇군요. 이 자격증을 개설한 뭐 특별한 이유가 있으세요?
아무래도 창업을 하시는 분이나 상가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그 실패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좀 더 체계적으로 교육을 할 필요성을 좀 가졌고요. 그리고 미래에는 또 새로운 직업으로서 많은 분들이 좀 도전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정말 잘 만드신 것 같은데요. 어떤 공부를 해야, 지금 아마 시청자분들께서 어떤 공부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대부분 이제 좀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그런데 상가 분야 자체로서는요, 사실 한 4과목 정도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상가 투자를 분석할 수 있는 상권 입지 분석, 그리고 다양한 상가 투자 방법에 대한 상가 투자론, 그리고 이제 점포를 개발하는 방법, 새로운 점포를 새로운 업종으로 집어넣는 점포 개발론, 그리고 상가 MD를 구성하고 상가 용도 변경할 수 있는 그런 상가 관리론, 이렇게 해서 4과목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지금 아마 그 관심 있는 분들 중에 왠지 어르신들도 많을 것 같아요. 그럼 그분들은 이제 공부하기 너무 어렵지 않을까 이런 좀 궁금증이 있거든요.
네. 처음에 그 상담하시는 분들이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십니다.
네, 네.
근데 저희는 그 상권을 이용하는 사람들의 그런 행동 패턴에 맞춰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어려워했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상당히 재밌어하고 신기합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려움증이 그런 게 이제 많이 없어지게 되겠죠.
아,
그러면서 하나하나 체계적으로 배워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교육을 받게 되면은 그 두려움이 조금 감소될 수 있겠군요.
예.
예, 끝으로 그 상가 분석가를 준비하고 계신 많은 시청자분들께 당부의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린다면요.
대부분 이렇게 많이 어려워하십니다. 그런데 실제로 해보면은요, 굉장히 쉽고 편하다라는 걸 알게 되고요. 또 자기가 상권을 이용하는 현장을 공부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재밌어 하고요. 또 시간이 지나다 보면 그걸 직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걸 이제 상가분석사라는 전문 자격증을 만들어서 직업을 하고 있는데요. 아마 미래에는 새로운 직업군들이 많이 나올 거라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상가분석사가 아마 대안이 될 수 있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굉장히 매력적인 직업, 쏙쏙 들어오는 설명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더위를 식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충분히 물을 마시는 겁니다. 평균 2리터 정도 마시는 게 좋은데요. 한꺼번에 마시는 것보다는 10분이나 15분 간격으로 나눠서 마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모금 마시는 것은 활발한 장 운동으로 변비와 비만을 예방할 수 있고요. 식사 30분 전에 마시는 물은 소화를 촉진시키는 것은 물론 과식을 하는 것을 예방해 줍니다. 올 여름도 물을 잘 드셔서 건강하게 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